Hooray! I'm going to visit my grandma.
안녕하세요, 황감독입니다. 중급과정 강의를 오픈합니다. 명랑만화 투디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에피소드 한 편 전체를 만들어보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콘티에서 계획된 자연스러운 컷들의 연결과 카메라의 활용, 훅업과 같은 다양한 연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림을 그리고 acting을 위한 object 및 관절을 효과적으로 분리하는 채색 symboling 과정을 알려드립니다. 사용되는 그림은 콘티의 그림뿐으로 최소한의 그림만 가지고 만들어집니다. 전통 투디 애니메이션의 느낌을 구현하고 보다 자연스러운 타이밍감을 가진 투디 animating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빠른 움직임과 의도된 카메라 연출을 통하여 더욱 과장되고 코믹한 상황들을 만들어냅니다. 배경을 삽입하고 배경의 움직임을 추가하여 상황에 맞는 다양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After Effects에서 씬들을 연결하고 편집합니다. 효과음과 배경음악, 캐릭터 대사를 넣어 사운드 작업을 합니다. 최종 렌더링합니다. 이 전체 과정을 통하여 다양한 상황들에 대하여 대처할 수 있는 방법과 응용력을 기르게 될 것입니다. 자신만의 애니메이션을 기획하고 제작할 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품 전체에 대한 모든 단계의 원소스 및 최종 파일들을 모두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